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영준 안경사와 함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찾아온 댓글 이벤트. 김영준 안경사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안경을 찾아주시고 그 안경 제품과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 뽑을 거예요. 여름 더위를 잠시 잊게 해줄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버라이어티 팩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에게 어울리는 안경을 함께 골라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가장 잘 어울리는 안경을 댓글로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김영준 안경사의 얼굴 특징을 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자, 보시면 눈이랑 눈썹 사이 간격이 조금 넓은 편이시고 눈썹이 좀 다소 연한 편이긴 해요. 그쵸? 그리고 눈꼬리가 좀 이렇게 내려가 있는 느낌이 전체적으로 있어서 좀 어쩌면 다소 졸려 보일 수 있다라는 인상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보시면 두상은 앞뒤로 좀 긴 장두형을 좀 가지고 계시고 하관이 좀 발달하셔서 전형적인 좀 남성형적인 얼굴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동공 사이 간격 PD 값은 64mm지만 눈매 라인이 되게 길어서 좀 넉넉한 사이즈 안경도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저는 안경을 고를 때 긴 얼굴형과 밋밋한 인상을 보완할 수 있는 안경이 어떤 건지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오늘 이 5가지 안경테를 하나씩 써보면서 어떤 이미지로 이 안경을 쓰면서 이미지가 바뀌어가는지 같이 한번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아코니 브랜드의 케플러라는 모델인데요. 자, 시청자분들 보시기에 좀 어떠세요? 이거는 이전에 저한테 어울리는 안경 고를 때도 저도 착용했던 모델인데 이 제품의 FPD 값이 72mm로 좀 다소 넉넉한 사이즈예요. 근데 김영준 안경사의 눈매가 정말 길다 보니까 이 넉넉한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안경이 전혀 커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사이즈에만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고 사용자의 그 눈매 길이에 따라서 사이즈는 좀 더 넉넉하게 써도 될 수 있다라는 점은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런 검정 뿔테가 얇지만 이 포인트가 딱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눈매 라인을 되게 보완을 잘 해주는 것 같아요.
이 케플러의 직선적인 실루엣이 제 처진 눈매를 굉장히 잘 보완해 주기 때문에 이 안경을 쓰면 뭔가 눈에 힘이 좀 들어가는 듯한 느낌? 그래서 저는 이 안경 참 좋아합니다.
맞아요. 그 다음 착용감도 생각보다 되게 가볍죠.
다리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워낙 가볍게 감기는 부분이라서 착용은 역시 너무 뛰어납니다.
자, 두 번째, 미스터 젠틀맨의 브랜드의 보노라는 모델이에요. 자, 어때요? 좀 전에 뿔테 썼을 때랑 이미지가 정말 확 달라 보이지 않으세요? 그래서 보통은 뿔테 안경에 비해서 메탈 안경은 좀 다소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보노 모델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이 모델은 앞판이랑 뒷판, 이렇게 티타늄판이 서로 겹쳐져 있으면서 이 브릿지 라인이 트윈 브릿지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입체감이 있는 디테일이 정말 좋은 모델이에요. 그리고 이 브릿지 라인이 위에 상단 위쪽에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디자인 덕분에 코가 좀 상대적으로 길어 보이면서 이 중앙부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브릿지 높은 게 하관의 비율보다 중앙부의 비율을 좀 높게 만들어줘서 밸런스가 좀 좋게 만들어주는 것도 있어요.
이 미스터 젠틀맨이 확실히 앞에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메탈이라서 좀 밋밋할 것 같은 걱정이 있었는데, 이 테 구조 자체가 겹쳐져 있는 입체감 있게 좋은 구조라서 안경을 썼을 때 메탈이 주는 세련된 느낌까지 주면서도 이 또렷하게 인상이 밋밋하지 않게 매력적으로 안경이 잘 채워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알라프리마라는 브랜드의 루밴드라는 모델이에요. 하금테 쓰니까 이미지가 또 확 달라지죠. 이 하금테 디자인은 눈썹 라인, 눈매 라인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면서 좀 강인한 이미지를 나타내는 좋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하금테는 정형적으로 강인한 이미지와 지적인 이미지를 좀 주기 때문에 그 다음 또 이 하금테가 영어로 브로우 라인이라고 하잖아요. 눈썹 라인을 잘 보완해주기 때문에 그 이름까지 붙여진 것 같아요. 두꺼운 뿔테 안경을 쓰면 이 아래쪽 광대 라인을 좀 많이 가려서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하금테는 여기가 얇은 메탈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답답한 시선이 가는 것을 좀 줄여주는 것 같아요.
하금테라서 이 밑에가 얇은 것 때문에 이 하관이 좀 도드라지지 않을까 걱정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알라프리마 모델에서는 이 밑에 부분에 이 금속테가 블랙인 걸로도 나와서 이 시선이 중앙부로 잘 잡히는 것 같아서 하관이나 이런 것들도 좀 많이 부각이 덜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하금테 이 느낌도 점잖게 쓰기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아주 눈썹 라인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크로마츠 안경의 펜15라는 모델이에요. 평소보다 좀 더 개성이 강한 스타일인데 좀 어떻게 보이세요, 여러분들은? 이 제품은 FPD 값이 73mm로 오늘 보여드린 5가지 안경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고 존재감이 좀 확실한 모델이에요. 그 옆에 사이드에 보면은 실버 장식과 두툼한 이 뿔테 다리가 좀 눈에 확 띄는 스타일인데 크로마츠 안경이 너무 화려해서 부담스럽다는 얘기도 종종 있지만 이처럼 이미지의 변화를 확실하게 변화를 시켜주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되게 강력한 존재감을 좀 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이것도 너무너무 멋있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김영준 안경사의 남성적인 이미지, 얼굴형과 되게 잘 어울리면서 단순히 튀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분위기가 한층 뭔가 업그레이드 해주는 느낌을 좀 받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역시 크로마츠라서 그런지 고급스럽게 들어가는 이 볼드한 라인이 저는 굉장히 욕심이 나고요. 봤을 때 정말 썼을 때 자신감이 조금 한층 더 올라가는 듯한 느낌은 듭니다.
맞아요. 내가 막 업그레이드 된 느낌을 좀 받잖아요.
예. 조만간 제가 쓰고 있는 거를 매장에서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미스터 젠틀맨의 브루스라는 모델인데요. 이 제품은 FPD 값이 72mm로 사이즈가 크고 가장 두꺼운 모델이에요. 그래서 김영준 안경사의 PD 값 64mm에 비해서 정말 꽤나 크고 넉넉한 사이즈의 안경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델은 이렇게 확실히 내려간 눈꼬리를 시각적으로 이렇게 딱 끌어 올려주고 리프팅 된다라고 하잖아요. 얼굴의 빈 여백을 정말 잘 채워줘서 또 그러면서 강인한 인상, 강한 인상을 완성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의 인상을 결정짓는 데 있어서 눈이 주는 힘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 눈 위에 놓이는 이 안경이 인상을 얼마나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뀌게끔 좋은 영향을 주는지 보여주는 전형적인 좋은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큰 안경이 저에게 정말 어울릴까 저도 반신반의 했는데 제 얼굴에 여백이 그렇게 많았는지 몰랐어요. <laughs> 쓰니까 너무 이 큰 안경테도 임팩트 있게 딱 잘 들어가는 느낌을 받아서 너무 어중간하지 않고 확실한 느낌을 주는 것 있기 때문에 이 안경도 정말 좀 매력이 정말 많지 않나 싶습니다.
요즘에 또 머리 기르시고 계셔서 이마도 많이 노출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두꺼운 뿔테도 정말 저는 딱 중앙부 라인을 잘 임팩트 있게 잘 잡아줘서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안경을 모두 좀 착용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김영준 안경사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안경은 몇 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래서 그 안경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이유도 같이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세 분을 추첨해서 시원한 아이스크림 쿠폰을 좀 선물로 드릴게요. 그래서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저와 얼굴이 비슷하게 기시거나 조금 남성적인 이미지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이 안경을 고르실 때 좀 많이 도움이 될 만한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신에게 어울리는 안경 스타일이 어떤 건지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